자, 그리고 안보현 씨, 최근에 정말 뜨거운 반응을 얻고 있는 그 작품의 같은 분 맞죠? <laughs> 보현 씨.
네, 맞습니다. 네.
와, 정말 백팔십 도 다른 모습인데 필도 어떤 인물인가요?
어, 필도라는 아이는요, 일단 마수대에서 어, 아주, 아주 강단 있고 그리고 에이스죠. 모든 일을 하나하나 다 해결해내는 그런 어, 형사이고요. 어, 소신을 가지고 마약 수사대에 임해서 지금 음, 약쟁이들, 마약 사범들을 다 잡겠다라는 생각을 가지고 어, 임하다가 이제 지우를 만나게 되고 지우를 선뜻 받아들이지 못하는 그런 캐릭터인데 드라마를 보시면 자세히 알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.
작품을 보면 확실히 알 수 있을 거다. 자, 본인 입으로 본인이 마수대 에이스라고 이제 말씀을 해주셨는데 이거는 저희가 마수대 팀장님한테 좀 확인이 필요하지 않을까. 옆에 계신 우리 팀장님 김상호 씨, 마수대 에이스 맞습니까?
어, 예, 에이스라고 합시다.
아, 저기 <laughs> 아니 이게 원래 대답이 빨리 나와야 되는데. 그럼 <laughs> 네.
에이스 맞, 에이스 맞습니다. 네, 좀 거칠지만 어, 좀 속도 따뜻하고 아주 사건을 길게 보고 해결해 나가는 수 있는 그런 좋은 싹을 가진 에이스 맞습니다.
네. 아, 끈기도 있고. 아, 멋집니다. 자, 그렇다면 이 마수대 에이스 필도가 되기 위해서 특별한 노력들이 많았을 것 같아요. 얘기 좀 해주세요, 보현 씨.
어, 아무래도 그 에이스다 보니까 모든 일을 다 잘해야 되는 그런 위치에 있는 캐릭터다 보니까요. 액션도 물론 잘했어야 됐고 또 독단적으로 혼자 움직이는 것도 되게 굉장히 잘했어야 되기 때문에 액션 연습을 굉장히 중점적으로 했던 것 같은데 저뿐만이 아니라 여기 계신 배우 모든 분들이 다 액션 스쿨에서 열심히 어, 액션을 소화하기 위해서 연습했던 기억이 있고요. 그리고 약간 저는 그 형사로서 듬직한 모습을 보여주기 위해서 운동을 좀 열심히 살을 좀 찌워서 운동을 열심히 했던 기억이 있습니다.